자, 함께 출동할 시간이야. 아, 트레이너 씨한테 이야기 들었어. 우리 특경대도 칼바크의 병대를 도와 적들에게서 탈취한 병기들을 운반하기로 했어. 설마 하니 테러리스트와 공동작전을 벌이게 될 줄은 몰랐지만. 지금은 사소한 걸 따질 때가 아니지. 인류의 미래가 우리한테 걸려있으니까. 아직 무사하지? 쓰러지지 말라고! 어쩌다 보니 이런 상황까지 와버렸네. 앞으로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 이 기회에 해야 할 말을 해둘게. 고마워, 레비아. 우리와 함께 여기까지 와줘서.
아니에요. 저야말로 여러분과 함께하게 돼서 기뻐요. 그리고 전 그저 시키는 대로 따라다녔을 뿐이에요.
<laughs> 너무 겸손해할 거 없어. 뭐, 편견을 안 가지고 보려고 하긴 했지만 그래도 넌 차원종이잖아? 그래서 처음엔 좀 불안하기도 했어. 하지만 이젠 아니야. 너에겐 누구보다도 상냥하고 정의로운 마음이 있으니까. 네가 사람이 아닌 건 이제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네가 우리의 동료라는 거지.
고마워요. 좀 부끄럽지만 기뻐요.
<laughs> 상황이 긴박해지니 나도 좀 감상적이 된 모양이야. 낯간지러운 이야기는 여기까지. 이제 다시 힘내서 작전을 시작해보자. 우리 특경대는 이제부터 칼바크의 병대와 함께 유니온 타워 인근까지 탈취한 병기들을 운반할 거야. 너흰 나가서 거대 차원종의 주의를 끌어줘. 충성! 행운을 빌게. 늑대개 팀의 레비아.
네, 감사해요. 저 최선을 다해서 싸울게요.
충성! 가서 날뛰고 와! 어려운 건 몰라. 하지만 지금이 싸울 때라는 건 알아.